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신라의 삼국 통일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정리해 보면은요. 나당 연합군에 의해 육백육십 년에 백제가 멸망합니다. 육백육십팔 년에 고구려가 멸망합니다. 그런데 당나라는 한반도 전체를 지배하려는 야욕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신라는 당나라와 전쟁을 치르게 되지요. 나당 전쟁입니다. 이 나당 전쟁에서 당나라를 몰아내고 신라는 대동강 이남에서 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자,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세기 들어와서 백제 의자왕이 신라를 자주 공격합니다. 대야성 등 사십여 개 성을 빼앗아 버리죠. 이때 김춘추는 고구려에 도와달라고 구원을 요청했으나 실패로 돌아갔고요. 왜에 협조를 요청했으나 역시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김춘추는 당나라에 가서 당태종을 만나 동맹을 제안하지요. 그리하여 육백사십팔 년 나당 동맹이 체결되게 됩니다. 그 내용은 어, 당이 신라의 군사 지원을 약속합니다. 그래서 신라가 백제를 제압하고 신라가 힘을 키워서 고구려를 밑에서 압박하면 이때 당이 고구려를 공격해서 점령하도록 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나당 연합군에 의해서 육백육십 년에 백제는 멸망합니다. 어, 이 과정을 살펴보면 당군이 금강하구에 상륙했고요. 김유신이 이끄는 신라군이 황산벌에서 백제 계백의 결사대를 물리칩니다. 이후 당군과 연합해서 나당연합군이 사비성을 함락하고 육백육십 년 의자왕이 항복하면서 백제는 멸망하게 되지요. 자, 여기 황산벌 전투는 우리 논산 지역입니다. 어딥니까? 연산면 일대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나당 연합군에 의해 고구려도 멸망하는데요. 고구려는 오랜 전쟁으로 국력이 약화되어 있었고요. 연개소문이 죽은 뒤에 그의 아들들 간의 권력 다툼이 일어나서 굉장히 혼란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나당 연합군이 육백육십팔 년 평양성을 함락함으로 인해서 고구려도 멸망하고 맙니다.
멸망해버린 고구려 백제 부흥운동을 전개하나 실패로 돌아갑니다. 아, 백제 부흥운동은 복신, 도침, 흑치상지가 부흥운동을 전개했습니다. 그러나 실패로 돌아갔고요. 고구려는 고연무, 검모잠이 부흥운동 전개했으나 역시 지도층의 분열로 실패로 돌아가고 맙니다. 자, 고연무 오골성에서요. 검모잠 한성에서, 그리고 안승 좀 밑에 지역인데요. 아, 고구려 부흥운동 전개합니다. 흑치상지, 복신, 독침, 백제 부흥운동 전개했습니다. 백제 고구려 멸망시킨 당나라는 한반도 전체를 지배하려는 야욕을 드러냅니다. 백제의 땅에 웅진도독부를, 고구려의 땅에 안동도호부를, 심지어 신라의 계림도독부를 설치해서 한반도 전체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신라는 안승을 보독국의 왕으로 임명해서 고구려 유민을 포섭하고요. 웅진과 사비지역 공격에서 당군을 몰아내지요. 그리고 매소성 전투, 기벌포 전투 기억하세요. 매소성 전투, 기벌포 전투에서 당군을 축출, 몰아내고 대동강 이남에서 통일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육백칠십육 년이었죠. 삼국 통일의 의의는 긍정적 그리고 부정적 측면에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통일 과정에서 외세인 당의 도움을 받았다라는 점, 그리고 대동강 이북의 고구려 강활한 영토를 상실했다라는 점, 즉 영토상 불완전한 통일이었다는 점, 이것은 부정적으로 평가한 것이고요. 그러나 고구려 백제 유민과 힘을 합쳐서 당을 몰아냈다라는 것, 어찌됐든 우리 민족 최초 통일이었다는 점, 그리고 삼국문화가 융합해서 새로운 민족문화가 발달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됐다는 점, 이렇게 평가하는 것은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통일신라 이제 발해가 성립되는데요. 이 통일신라 발해 합쳐서 남북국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